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또 서울에 귀중한 또 모임이 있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설교도 맡고 또 같이 우리가 의논할 이야기들이 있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금요 예배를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저희가 실방을 8시에 하고, 그리고 또 경북 의성 우리 전광훈 목사님 또 태어난 생가 이런 데를 또 실방을 해서 또 방송을 해서 또 현장에서 직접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슬픈 걱정 가득 차고 내 맘 괴로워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죄짐이 풀렸네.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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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너의 근심 모든 염려 주께 맡기어라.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죄짐이 풀렸네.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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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너의 눈물 상한 심령 주가 돌보신다. 갈보리 위에서 십자가 죄짐이 풀렸네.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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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예, 할렐루야. 저는 이제 지금 또 서울을 올라가고 있지만은 우리가 사실 지금은 총성 없는 전쟁입니다. 사느냐 죽느냐, 우리 한국교회가 사느냐, 자유민주주의가 사느냐, 지금 이런 법안들이 국회에 계류가 돼 있고 또 우리가 근 지금 1년 이상 이 예배가 통제 속에서 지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 이대로 가다가는 교회가 끝나는 것이 아닌가. 또 올려져 있는 국회에서 발의된 이 법안들을 보면 이제 우리 한국교회는 이제 끝난 것이 아닌가. 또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끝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독소 조항이 많고 반성경적, 반민주적, 반국가적인, 반가정적인 법안들이 속속히 발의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저희도 피곤하고 힘들지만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귀한 자리에 같이 또 힘을 보태고 또 같이 저도 배우고 또 나름대로 우리가 앞으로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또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의견, 조언이나 이것을 잘 귀담아 듣고 또 우리가 같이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2021년 6월이면 이제 7월 지금 오늘이 2일이잖아요. 한 달이 못 됐습니다. 못 됐을 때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다시 말해 기장 측 교단에서 성명을 총회에서 낸 거 보셨죠. 국가보안법을 폐지를 촉구하는 이런 성명을 봤을 것입니다. 어떻게 교회 총회에서 또 어떻게 목사님들이 국가보안법을 폐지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교단에서 성명을 내는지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기장총회 국가보안법 폐지 촉구 성명 발표. 국가보안법은 죄와 죽음의 악법이라고 맹렬히 비난하면서 성명을 냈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총무 김창주 목사, 교회와 사회위원회 위원장 최형묵 목사, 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 김희헌 목사가 국가보안법을 죄와 죽음의 악법이라고 비판하며 다시 한번 폐지를 촉구하고 나서서 교계를 지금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기장총회는 이번 성명서에서 이미 1999년 제84회 총회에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결의한 이래 지속해서 그 입장을 확인해 왔습니다. 이미 1999년도에 84 총회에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이미 총회적으로 결의한 적이 있고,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 주장의 그 역사적 의미를 되새겼다, 이렇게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장총회는 국가보안법 폐지에 대한 우리의 요구는 죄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도록 하는 왜곡된 현실을 깨뜨리는 정의롭고 정당한 것이라며 권력과 이익을 위해 누군가를 노예로 만드는 법을 폐기하자는 것이기에 우리 모두를 참 자유인으로 부르는 하나님의 정의로운 뜻에 합당한 요구라고 재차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21대 국회 회기 내에 국가보안법을 폐기함으로써 평화와 공존과 인권의 보장을 위한 여정에 중대한 이정표를 세우기 바란다, 이렇게 성명을 냈습니다. 제가 이 성명 내용이 길기 때문에 다 말씀은 못 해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이 국가보안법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2021년 2월 20일자 강은미 의원 대표 발의해서 10명이 참여해서 국가보안법 폐지안이 발의가 되어서 지금 국회에서 소관위원회에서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뭐 모든 법들이 그렇습니다. 뭐 주민자치기본법도 공산주의로 가는 길목, 전문가가 얘기했듯이 정말 와닿는 말입니다. 또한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 또 평등법, 이런 모든 것을 보면서 야, 우리 한국계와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암담하다, 정말 희망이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우려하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피부에 와 닿습니다.
우리가 이 국가보안법은 최고의 자유인권 수호법이다. 나무 위키백과와 블루투데이에 정리가 되어진 내용을 제가 몇 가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국가보안법은 최고의 자유인권 수호법이다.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법이다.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법이 바로 국가보안법인데, 이 국가보안법을 사실 북한에서는 지속적으로 폐지를 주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장총회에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강조할 때 북한에서 노동 그 규약을 많이 이제 수정을 했는데, 북한에서도 이렇게 변하고 있는 이상 이 국가보안법은 더 이상 이제 존속돼서는 안 된다. 북한도 저렇게 바뀌어지고 있는데 우리도 바뀌어야 된다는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성명서를 낸 것을 제가 쭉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당국의 허가 없이 북한 방문도 가능하지 않을까. 물론 현행법에 의해서 다른 법에 의해서 이렇게 북한에 우리 통일부나 허락 없이 방문하는 것은 또 이렇게 제재하고 또 법으로 제약을 받는 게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보안법처럼 이렇게 확실하고 확고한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 정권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이제 이 국가보안법이 폐지가 되면 이제 정당을 결성해서 또 국회로도 진출할 수 있는 이런 길을 또 터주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려를 또 하고 있고, 또 북한을 위해서 간첩행위, 테러 행위를 해도 실질적으로 국가보안법에서는 강력하게 이걸 규정하고 처벌 조항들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간첩행위나 테러나 여러 가지 북한을 이롭게 하는 행위를 처벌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처벌이 이제는 상당히 이제 쉽지가 않을 전망입니다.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된다면. 그리고 북한 신문하고 또 북한 방송을 우리 안방에서 채널을 돌리면 이제 방송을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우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면 우리가 이런 굉장히 이런 사상이나 이런 문제들이 이제는 노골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뭐 평등법이나 차별금지법이나 보면 사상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상은 여러분들 주체 사상 할 때 이 사상이라는 단어가 한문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사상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주체 사상이 떠오르죠. 주체 사상은 1960년에서 1970년도 북한 통치 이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960년에서 70년 사이는 김일성 주체 사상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굉장히 위험한 이런 사상들, 공산주의 사상을 이제 차별을 금지하게 되면은 이제 학교에서나 또 학생들에게 선생님들이 가르쳐도 처벌할 수 없는 그런 악법들이 지금 국회에 속속히 발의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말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체 사상파를 우리는 주사파라고 합니다. 김일성 주체 사상을 따르고 있는. 그래서 이것은 제가 이제 사전을 검색을 해보니까 다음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주사파는 뭐냐? 1980년 중반 이후에 등장한 북한의 주체 사상을 지도 이념으로, 이게 북한의 주체 사상 이것을 지도 이념으로 삼은 남한의 반체제 운동의 세력이다, 이렇게 딱 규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차별금지법이나 평등법이나 주민자치기본법이나 이런 법들, 또 국가보안법이나 이런 것이 폐지가 되고 또 발의가 되어진다면 이제는 이 사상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자유롭게 내 개인적인 신념을 얘기하면서 얼마든지 주체 사상을 얘기할 수 있고 공산주의 사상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굉장히 우려할 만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들이 통과되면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우리 대한민국의 또 우리 한국교회나 모두가 다 이제 종말을 고할 수도 있다. 이런 엄청난 이런 진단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오늘 전문가의 만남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가 또 이렇게 배우기도 하고 또 같이 의논도 나눠서 앞으로 주민자치기본법이나 평등법이나 차별금지법이나 국가보안법 폐지안이나 이런 모든 것을 하는데 제가 또 전라도를 깨우는 일에 많이 유용하게 또 제가 여러 지식도 습득하고 또 지혜롭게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먼 길을 저희가 올라가지만은 잘 갔다가 올라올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오늘 참석해서 또 우리가 경북 의령, 아니 의령이 아니라 의성. 예, 의성에 가서, 예, 의성 하면은 뭐 마늘이 좀 생각나더라고요. 의성 마늘. 근데 거기에 우리 정광 목사님 생가가 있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저번에 쌍옥교회에 갔는데 그 근처에 있는 줄 알았더니 거기가 아니고 다른 데라고. 그래서 의성에서 오랫동안 수의사로 근무하고 있는 또 귀한 우리 애국자분이 안내를 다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안내를 받으면서 내일 소중한 우리 정광 목사님에 대해서 방송을 또 직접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으로 모두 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좋아요 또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